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1월 16일 오후 방송입니다. 오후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거는 맹맹품 송정입니다. 거의 중작 정도 넘겠네요. 자, 뿌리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 자, 약간 탄환사 있는데 뭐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좋네요. 자, 좋습니다. 이거는 예. 송정 1번은 맹맹품 송정입니다. 송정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거의 제가 봤을 땐 중장 조금 밑에 걷는데요. 자, 보시죠. 깨끗합니다. 여기 송정이. 자, 이런 식으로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깨끗합니다. 두 촉이고요. 자, 이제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깨끗해지만. 자, 이거는 뭐죠? 엄마 촉은 입장이 4장이고요. 여기는 요번에 발전을 해서 5장이네. 하나, 둘, 셋, 넷, 5장입니다. 보는 대로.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송정입니다. 송정도 작도 좋고, 여기 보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자, 멋진 송정 해드나 맹맹품이 되는 게 색깔도 좋고 좋네요. 작도 작은 작이 아니고 큰 작이니까는 보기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쫙 되어 있습니다. 자, 1번 맹맹품 송정 두 촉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새 뿌리도 나고 새 뿌리 생강도 살아있고요. 자, 이거는 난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자, 천종. 2번은 천종 무지입니다. 무지고요. 세촉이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자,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얼룩달룩이 반이 이런 식으로 요 표시가 나지요. 나고, 여기도 요 배굴에 한번 보십시오. 배굴로 뭐라 해야 되나.
아로잉같이 이런 식으로 들었습니다. 이거는 약간 뭐 올라오는 긴가, 그는 뭐 여기 요번에 신화가 커서 그런 긴가, 그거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약간 서식으로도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반은 있는 것입니다. 살짝 살짝 살짝. 그리고 아유 모르겠다. 보태기를 하자면 보태기 하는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적고 이 종자에서 뭐 무지에서 천종이 터졌다는데, 천종 중투가 터졌다는데 그거는 뭐 자기가 팔아먹다는데 그거는 모르겠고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내가 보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좀 이런 식으로, 자, 아롱이가 들었고요. 반이 서반 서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걸 보니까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터질지 안 터질지는. 자, 구독자님들이 잘 판단하시고, 제가 아마 이걸 요 화면에 보면 이쪽으로도 좀 반에 이런 식으로 들어있지요. 자, 여기서 딱 보십시오. 구독자님들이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2번 무지 천종 쇠촉의 금액은 36만원입니다. 3번 벌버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가닥지 서반입니다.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난초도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색감만 들면 가닥지 난초입니다. 자, 뿌리도 엄청 좋습니다. 여기 뿌리도 나쁜 뿌리는 아니네요. 자, 벌브도 있고요. 자, 봅니다. 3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난초 엄청 좋은 게 나왔습니다. 두 촉이고요. 자, 이거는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입니다. 크기는 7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모촉에 약간 서반이 묻혀 있죠. 이런 식으로 모촉에 이런 식으로 묻혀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모촉에 약간 조금씩 묻혀 있었고요. 묻혀 있었고 완전 까닥지입니다. 이거 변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완전 까락지 난초라 해도 되는. 근데 이런 식으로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모촉에는 약간 묻혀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서반에 잘 입장마다, 자, 입장마다 여기 가운데 입장은 서반에 약하게 들었기는 들었는데, 그렇고 입장마다 이런 식으로 서반에 들었습니다. 서반에.
자, 이쪽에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묻어 있지요. 그리고 가수로도 이런 노랗게 되어 있고, 요 속에서도 노랗게 나오고 있네요. 자, 까닥지 서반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치마배도 되어 있고 난초는 좋은 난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예. 자, 이런 식으로. 어미촉에도 서반이 묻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신화에 이런 식으로 나왔고, 뭐 세력만 붙으면 더 좋은 색깔이 나올 수도 있고요. 더 좋고 더 강엽이 되면 와, 난초 엄청 좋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보십시오. 서반 잘 들어가고 벤이 다 오가져 갖고 까랑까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자, 난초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서반 까랑까랑한 서반입니다. 자, 3번 입변 서반 두 촉에 금액은 25만원입니다. 4번 뿌리도 약간 뿌리는 괜찮습니다. 성장경도 살아있고요. 뿌리 괜찮고요. 이것도 자, 서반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것도 서반이 약간 올라오고 있고요. 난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난주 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노랗게 들어가고 서반이 있습니다. 자, 밴도 엄청 좋은 밴입니다. 4번은 또 서반입니다. 촉수는 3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서반이 속입장에서 서반이 이렇게 올라오지, 노랗게. 자, 서반이 그리 많이 들지는 않아서 제가 이번 까랑까랑 밴도 짝밴입니다. 짝밴에 밴도 엄청 좋은데 서반이 이런 가쪽으로 조금 노랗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엄마촉 한번 보십시오. 엄마촉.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속에서 올라왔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난초입니다. 이것도 뭐 요번에 신화를 두 개 달았는가, 이것도 서반에 있는 속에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노랗게요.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제가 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 서반에 잘 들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 밴도 짝밴에 밴도 엄청 좋습니다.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자, 아까도 내가 짝밴을 보여줬듯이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나오는 난초입니다. 잘 들지는 않아도 이제 약하게 들어가 나오는데, 아, 참. 여기 서반이 잘 들어가 나와보면 엄청 좋은 난초가 되겠네요. 자, 노랗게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 끝으로도 요 엄마 쪽에는 이런 식으로 서반이 꽃반인가 서반인가 이런 식으로 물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노대 나는 것도 아니고, 여기는 서반이 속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여기도 속에서 있는 서반이 노랗게 나옵니다.
4번 서반 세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5번 뿌리, 5번 뿌리도 좋습니다. 이거는 무지 금화소입니다. 그런데 자, 금화소입니다. 5번은 금화소 무지입니다. 촉수는 두 촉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자, 이게 참 내가 진짜 하나 줄 하여튼 무지입니다. 무지고, 자, 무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자, 무지라고 이야기했는데 뭐 보는 사람 보고 뭐 안 보는 사람 안 보겠지. 금화소 무지입니다. 자, 오리지널 무지고 이런 식으로 변이되어 있고 엄마 쪽은 하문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하여튼 간에 이거는 저 금화소는 우리 저의 난실에 같이 있는 사람이 키우는 겁니다. 그런데 여는 무지인데 또 뭐 제가 이야기 하자면 이거만 이야기만 들어주면 됩니다. 뭐 듣고 믿거나 말거나는 구독자님들이 판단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금화소가 우리 난실에서 있는데 호로도 터지고 중투로도 터졌습니다. 이 종자에서 중투로도 터지고, 그리고 한 난초입니다. 뭐 무지기는 무지인데 뭐 또 보태기 해갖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또 뭐 우리 난실에 있는 소장가님이 팔아주는 대로 제가 팔고 있으니까 뭐 마음에 드시면 사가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놔둬도 됩니다. 이거는 저희 난초가 아니니까. 그래도 또 팔아주려면 또 확실히 팔아줘야지요. 근데 일단은 잘 보시고, 일단 여기서 중투가 터진 거는, 이 종자에서 터진 거는 제가 정확하게 압니다. 터진 거는 확실히 맞습니다. 중투가 터졌습니다. 중투가 있고요. 자, 5번 금화소 무지 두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6번 뿌리. 아, 성장금 다 살아있고 좋습니다. 자, 이거는 3반인데 가닥지 3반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밴도 둥글고요. 자, 좋은 3반입니다.
6번은 3반 호입니다. 3반 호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지요. 3반에 이런 식으로 딱 엄마 촉에 다 들고 배닝이 한번 보십시오. 배닝 딱 오가져 갖고 엄마 촉도 이런 식으로 배닝 딱 오가져 갖고 3반이 딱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가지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게 이제 속입장인데 속입장을 잘 보십시오. 속입장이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으로 3반이 나와 있고요. 자, 이것도 끝장에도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바가지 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고 3반 호식으로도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십시오. 이것도 딱 오가져 갖고 비틀어져 있고요. 3반 호식으로도 쫙 들어가 있지요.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여기 보십시오. 3반 호식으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밴이 둥근 밴입니다. 속입장도 둥글고 겉트리 밴도 둥글고요. 딱 오가져 갖고 밴이 엄청 좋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딱 밴이 오가져 갖고 난초가 둥근 밴에 발전이 엄청 없는데 3반도 잘 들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이 둥근 밴입니다. 자, 6번 3반 5 두 촉에 금액은 11만원입니다. 7번 뿌리 약간 탄환상이 있는데 뭐 사는 데는 아무 지장하고 탱글탱글하고 뿌리도 좋네요. 신화 한 개 잘 붙어 있습니다. 신화에도 뿌리가 좋게 잘 내리고 있네요. 신화 붙어 있고요. 꽃대도 한 개 붙어 있습니다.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자, 질부금 난초는 좋네요. 질부금. 7번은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두 촉이고요. 꽃대 하나 있습니다. 꽃대가 하나 있습니다. 꽃을 피워볼 만한 꽃을 피울 수 있겠네요. 자, 크기는 13.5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질부금. 자, 이런 식으로 질부금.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가 질부금 이런 식으로. 자, 질부금. 자, 밴도 둥글고 밴도 얌담치고 중토가 쫙 빠졌고 이런 식으로 소멸이 되는 것입니다. 중토가 빠져갖고 이런 식으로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까랑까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까랑까랑한 밴에 자, 꽃대도 한 개 딱 달려 있습니다. 자, 무슨 꽃이 필란 거 모르겠습니다. 뭐 좋은 꽃은 안 피겠습니다. 자, 질부금.
깨끗이 좋네요. 여기도 밴도 또 전체 다 둥글게 짝밴으로 나왔고요. 여기도 좋고요. 노랗게 발전도 엄청 많이 하네요. 진짜 밴이 전체 다 둥근 밴으로 바뀌었네요. 자, 여기서 둥근 밴으로 바뀌었습니다. 좋습니다. 난초는 실부금 치고는 좋은 난초입니다. 까랑까랑하고 좋은 난초입니다. 이리 흙 퍼지는 난초가 아니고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자, 7번 질부금 두 촉에 꽃대 하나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뿌리 아, 잘 길렀네요. 우동갈같이 쫙 내려가고 있고요. 자, 이거는 진청에 호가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8번. 8번은 두화목에 3반호입니다. 두화목에 3반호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엄청 진청입니다. 자, 이거 보시다시피 엄청 진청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벌써 호가 이렇게 쫙 꺼져 있고 진청에 이것도 이거 보십시오. 이 호가 쫙 꺼져 있습니다. 속에서 이런 식으로 전체 다 호는 잘 꺼져 있습니다. 노랗게 꺼져 있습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본촉에도 이런 거 있고, 이거는 뭐 약을 쳐갖고 그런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밴도 이거 벌써 오가져 있는 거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이쪽 밴도 이거 보십시오. 딱 오가져가 두화밴 같이 다 생겼습니다. 야, 이런 두화가 많이 안 피면 좀 없어 섭섭할 난초입니다. 오리지널 내가 봤을 때 완전 다 오가진 거 그런 것보다는 이런 게 두화가 피는데, 이 다 그래도 오가 다 지고 진청에 이런 식으로 다 됐으면 3반호가 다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8번 두화목에 3반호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뿌리 좋고요. 자, 성냥금 다 살아있고요. 자, 가닥에 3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가닥에 3반입니다. 자, 난초는 좋네요. 자, 9번은 입변 3반입니다. 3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엄마 촉은 이런 식으로 3반호가 이런 식으로 쫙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3반호가 가쪽으로 쫙 걸려 있고요. 또 이쪽으로 쫙 걸려 있고요. 근데 요번엔 촉수는 완전히 배나무 3반에 이런 식으로 들었고요. 배 한번 보십시오. 완전 발전했네요. 자, 약간 둘러서도 있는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산반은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다 오가져 갖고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보여돼 갖고 있는 식으로 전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 다 진청에. 자, 옆에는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산반이 쫙 꺼져 갖고 호식으로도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산반입니다. 끝으로 끊어졌기 때문에 산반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잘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산반이 잘 오가져 갖고 밴도 까랑까랑한 밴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잘 오가져 있고 이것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9번 입변 3반 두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이 난초 가져가시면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발전하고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약간 탄환상 있는데 뿌리는 길다, 뿌리는 좋네요. 길고 쭉쭉 뻗어 있네요. 자, 10번. 10번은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17cm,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호수식으로도 쫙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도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밴도 까닥까닥 하고요. 자, 이것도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정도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한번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도 한번 좀 멋이 있습니다. 난초가. 자, 이런 식으로 3반 호식으로 다 들어가 있네요. 자, 3반 중투인데 이런 식으로 3반 호라 해도 돼. 놓고는 아니고 3반 호라 해도 3반 중투라 했습니다. 여기가 3반 중투가 돼서 이쪽가. 근데 이런 식으로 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10번 3반 중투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나눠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